키친아트 라팔 컴팩트 믹서기는 작은 공간에서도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마감으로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며 사용이 매우 편리한 버튼식 조작이 특징입니다.
Artlist.io.
0.6L의 적당한 용량과 십자 칼날, 티타늄 재질의 칼날 덕분에 분쇄와 믹싱이 빠르고 정교하게 이뤄집니다. 소비 전력도 250W로 효율적이며 충전이 빠르고 보관이 용이해 실용적입니다. 리뷰에서도 품질과 성능, 내구성에 대한 긍정적 평가가 많아 신뢰를 더하며 깔끔한 디자인과 빠른 속도, 튼튼한 내구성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키친아트 라팔 미니믹서기는 작은 주방에서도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누리고 싶은 분들에게 최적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